DJ 진이의 밤의 디스크쇼, 오늘 2025년 5월 20일 수요일 DJ 진이의 디스크쇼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한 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계절의 여왕이고 가정의 달인 5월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낮에 일부 지방이 30도를 기록하는 등 더위가 예상됩니다. 올해 더위가 무척 기승을 보일 것으로 보아서 벌써부터 여름철 건강관리를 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시그널곡 프랭크 퍼셀의 RDU Jolly Candy는 그 음악만으로도 이종환 선생님이 다시 눈앞에 나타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아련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곡이고, 어떤 분들에게는 청년의 한 페이지에, 어떤 분들에게는 어린 시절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곡 같고, 그분의 음성과 음악에 대한 안목과 사랑이 저희들의 감성을 채웠던 그 시절이 아련하고 추억을 불러일으켜 줍니다. 고 이종환 선생님의 음악 사랑과 그 시절 감성을 추억삼아 저 DJ 지니는 그분의 음성을 되살려 여러가지 방송을 활동을 하고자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조금이나마 그분의 음성과 말씀이 여러분들께 추억으로 투영이 된다면 정말로 기쁠 것 같습니다. 이 진이의 디스크쇼는 아마도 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사연을 읽을 수도 있고 음악을 소개할 수도 있고 문학을 소개할 수도 있고요. 또 제가 노래하는 걸 좋아해서 저의 노래 커버도 올리고 있습니다. 또 제가 현재 캐나다에 살고 있기에 저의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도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컨텐츠 즐겨주시고 혹시 문의가 있으시거나 사연이 있으시면 채널 설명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사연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곡은 마이클 프랭크스의 안토니오의 노래입니다. 이 곡 소개 이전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송의 공식 스폰서가 계십니다. 미국 콜로라도 덴버 부근의 오로라에 본점이 있는 이승원 원장님의 콜로라도 종합치과그룹 Aurora Dental Group입니다. 이승원 원장님은 콜로라도 유일의 보철치과 전문의로서 콜로라도 주립대 치과대 교수를 역임하셨으며 현재 31년째 미국 덴버에서 치과 환자를 진료하고 계십니다. 현재 콜로라도 오로라에 2개, 웨스트민스터에 1개, 총 3개의 치과 병원을 운영하고 계시고, 특이한 점은 치과 의사시지만 지난 2년간 피아노 독주회를 진행하셨고 올해는 American Prodigy 아마추어 음악 경연대회에서 1등을 차지하셔서 오늘 5월 24일 이번 주 토요일 뉴욕 카네기홀에서 연주하실 수 있는 영예까지 얻으셨다고 합니다. 이승원 원장님의 콜로라도 종합치과그룹의 문의는 미국 303-745-2051로 부탁드리겠으며, 본점은 콜로라도 덴버 부근 오로라에 위치하고 있고 주소는 724 Peoria Street 오로라 콜로라도입니다. 주소 및 전화번호는 다시 한번 이 영상의 설명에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이승원 원장님 후원 감사합니다.
유튜브에는 기존의 음악을 올리게 되면 저작권 문제가 생겨서 저 방송에서는 가사 위주로 소개를 드리고 그 음악을 링크를 걸어드리고 그 후에 저의 노래 커버 영상을 따로 올리는 방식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이 안토니오 송은 나름대로 굉장히 유명한 곡인데 가사에 대해서 깊게 읽고 받아들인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가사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안토니오는 프레보의 삶을 살아요. 안토니오는 진실을 위해 기도하죠. 안토니오는 우리의 우정을 100도짜리 진심이라고 말해요. 리우 상공을 도는 독수리는 이곳 L.A. 하늘에도 맴돌아요. 그들이 인디언들에게 준 담요는 그들을 결국 죽게 만들었죠. 그러니 노래를 불러요. 오랫동안 잊혀졌던 그 노래를. 그리고 음악이 흘러가게 해요. 무지개 속 빛처럼. 우리는 그 춤을 알아요. 아직 기회가 있어요. 이 사슬을 끊고 흘러가요. 무지개 속 빛처럼. 안토니오는 사막을 사랑해요. 안토니오는 비를 위해 기도하죠. 안토니오는 쾌락이 고통의 자식임을 알고 있죠. 희망이 거의 사라졌을 때 라 캘리푸사에서 길을 잃고 있었죠. 안토니오의 삼바는 나를 아마존으로 이끌었어요. 우리는 노래를 불러요. 오랫동안 잊혀졌던 그 노래를. 그리고 음악이 흘러가게 해요. 무지개 속 빛처럼. 우리는 그 춤을 알아요. 아직 기회가 있어요. 이 사슬을 끊고 흘러가요. 무지개 속 빛처럼. 제가 이 노래를 영상 커버하면서 가사를 숙지하면서 불렀는데 그 철학적 함의와 다양한 비유에 깜짝 놀랐었습니다. 안토니오 송은 미국 재즈 싱어송라이터 마이클 프랭크스의 1977년 앨범 Sleeping Gypsy에 수록된 곡입니다. 이 곡은 그가 브라질 음악과 문화에 대한 애정을 담아 만든 것으로 특히 브라질 작곡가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에게 헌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곡 중에 안토니오는 실제 인물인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을 상징합니다. 그는 보사노바 장르의 창시자 중 한 명으로 마이클 프랭크스에게 큰 영향을 준 인물입니다. 프레보, 삼바 같은 단어들은 브라질 전통 음악과 춤을 가리키며 가사는 음악을 통한 정신적 해방, 연대 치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The vulture that circles Rio hangs in the LA sky. 이 구절은 미국과 브라질을 연결하는 상징적인 의미로서 사회적 부조리와 문화적 억압에 대한 은유로도 해석됩니다. Like light into the rainbow. 음악의 힘이 희망과 치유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시적으로 표현한 부분입니다. 이 곡의 핵심적인 주제를 다시 정리해보면 음악과 문화는 국경을 넘어서 우리를 연결하고 구원할 수 있다. 브라질 문화에 대한 존경 그리고 사회적 고통 속에서도 예술이 가진 희망의 힘을 노래한다 등으로 정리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시대를 풍미한 명곡들을 들으시면서 가사의 의미도 다시 되새길 수 있는 여유를 가지시는 하루가 되시면 어떨까 합니다. 링크된 노래와 저의 커버 영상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낮 기온이 한여름에 가까운 기온으로 치솟을 수도 있어서 건강관리에 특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J 준이었습니다.